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긴 청제룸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노래가 있는 쉼터 열 번째 시간입니다. 편안한 마음으로 자연스럽게 부르는 노래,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입니다. 우선 악기로 연주해드리고 찬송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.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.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. 이 절입니다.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. 삼 절입니다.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.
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육이오 사변이 났습니다. 저는 경주에서 살고 있었는데 집이 비교적 커서 서울에서 피난 온 사람들이 많이 머물다가 가곤 했었습니다. 그 피난민 가운데 우리 집에서 잠시 머물었던 나와 비슷한 또래의 여학생이 우리 집 한적한 섬돌에 앉아 온종일 중얼거리는 소리를 듣고 가까이 가보았더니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. 이름도 성도 모르는 저보다 몇 살 많은 소녀였습니다. 내가 다가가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. 그 소녀가 다른 지방으로 이사하기 전까지 매일 들었던 노래를 나는 뜻도 모르고 외우게 됐습니다. 육이 죽고 영이 살아 천국 생활이요, 나는 죽고 주님 살아 최고 영광이라. 오 기쁘다 찬미하라 임마누엘 그네를, 주동하면 나동하고 주정하면 나정하리. 그때 불렀던 노래가 지금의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과 멜로디가 같습니다. 이백육십육 장의 가사도 감동이요, 그 소녀가 불렀던 가사도 감동이었습니다. 나중에 알았습니다마는 우리 교계의 큰 산이신 유명 부흥사가 좋아하는 찬송이었습니다. 그 부흥사님은 이성봉 목사님이었었는데 에, 유명한 성결교회 부흥사였었습니다. 그분이 이 부흥회 때 이 노래를 많이 불렀다고 합니다. 육이 죽고 영이 살아 천국 생활이요, 나는 죽고 주님 살아 최고 영광이라. 오 기쁘다 찬미하라 임마누엘 그 은혜를. 주가 움직이면 나도 움직이고 주가 고요히 하면 나도 내가 고요히 하리.
그런 노래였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그때의 노래를 생각하면서 이백육십육 장을 저는 자주 부르는 편입니다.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. 주의 피로 샘물이 이루어졌는데 그것이 바로 구원한, 구원, 우리를 구원하는 능력이요. 우리는 그를 찬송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죄악 세상을 이김으로써 거룩한 길을 가는 내 마음을 성전 삼고 나도 모르게 주께서 와 계십니다. 주 예수를 기피하는 놀라운 그 은혜가 바로 날마다 날마다 하늘나라의 즐거움이 매일 새롭다는 것입니다. 죄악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. 주 예수를 기피하는 놀라운 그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. 네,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